저는 예전에 한때 포치를 잘하는 연식정구 선수들이 있었어요. 그분들 만나면 저는 그냥 무조건 그 초구부터 그냥 down the line 쳤어요. 그냥 리턴 연습할 때 공중에 띄워준 스윙 준비하고 스윙 발리 연습을 많이 합니다. 이게 실제로 스윙 발리, 드라이브 발리가 리턴하는 스텝과 같다는 거예요. 거의 같아요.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볼 때. 그래서 그런 스윙 발리 연습하는 것들을 연습을 많이 하면 되게 좋아요. 자, 그래서 어떤 연습들을 하냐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자, 리턴 어떻게 해요? 자, 서브 토스 올라갔다. 그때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스트레이트, 그리고 wide, one, two. 오케이, 완벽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피딩을 해줄게요. 준비. 자, 여기 반대 쓰세요. 서브 받을 때처럼. 그냥 똑같이 준비. <laughs> 자, 준비, 준비, 준비. 하나, 둘. 그렇죠. 다시 준비. 하나, 둘. 이 연습을 많이 시킵니다. 자, 다시. 준비. 앞에서 피딩 해줘요. 갑자기. 하나, 둘. 그렇죠. 발, 스텝. 스텝. 따라 들어옵니다. 아, 이쪽으로 오세요. 정확히. 준비. One, two. 그렇죠. 다시. One, two. 그렇지만 서브의 리턴에 서브는 좀 더 높게 튀죠. 생각보다 높습니다. 서브에 스핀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 연습이 맞아요. One, two. 자, 준비. One, two. 그렇죠. 자, 크로스로. One, two. 그렇죠. One, two. 그렇죠. 이 느낌이죠. 다시 잘하고 있습니다. 준비. One, two. 그렇죠. 그렇죠. 아, 완벽해요. One, two. 그렇죠. 이 스텝에서 장점 하나는 뭐냐면 내가 타이밍을 너무 빨리 잡았을 때 멈췄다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멈춰야 돼요. 타이밍 빨리 잡아요. 근데 이걸 멈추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어때요? 힘은 빠져요. 탄성이 죽어버리는 거예요. 이걸 느낌을 스플 앞으로 전진하는 힘과 무게중심 one, 그리고 로딩하는 힘, 힘을 모았다 그냥 풀어주면서 때리는 건데 여기서 멈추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탄성은 죽죠. 하지만 안정성은 가질 수 있어요. 그게 장점이에요. 자, 타이밍이 너무 빨랐다 싶어도 one 기다렸다, 그렇죠. 그냥 기다렸다 칠 수 있다는 거예요. 앞으로 나가는 힘으로, 앞으로 나가는 힘으로, 그리고 몸이 턴하는 힘, 꽈진 힘과 나가는 힘 두 가지를 같이 쓰는 겁니다. One, two, 그렇죠. 더, 더, 더 접근, 더 앞으로 와요. 앞으로 들어와요. 그렇죠. 앞으로 더 접근하면 더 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 그렇죠. 더 앞으로. 그렇죠. 아주 간결하게 쳐야 돼요. 그렇게 발을 디디면서 one, two, 오케이, good. 낮은 거, two, 낮은 거, 준비. One, two. 그렇죠. 앵글로 치거나 down the line, 아니 뭐 좀 더 앵글로 각으로 치고 싶을 때 낮은 거, 방금 걷듯이 했어요. 아니에요. 준비. One, two. 그렇죠. 그렇죠. 강하게. 액션. 그렇죠. 어우, 좋습니다. 괜찮은데요? 네, 아주 좋았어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리턴을 했죠. 그리고 자, 중앙 바디로 오는 것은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바디 쪽은 붙고 그냥 나가면서 치면 돼요. 그냥 이 자세에서 그냥 몸을 턴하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 바디 쪽은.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리고 이걸 좀 더 바디에 가까이 왼쪽 백핸드 쪽으로 붙었다면 붙고 어떻게? 왼발이 빠져나가면서 치면 돼요. 따라서 이렇게 둘, 셋 빠져나가면서. 오케이. 자, 한번 해볼까요? 되는지? 자, 바디 쪽에 올 때 발을 쓰잖아요. 자, 앞으로 전진. One, two. 저 그냥 앞으로만 놓고 그대로 놓고 그렇죠. 그냥 앞으로. One, two. 그렇죠. 좀 더 빠지고. 자, 바디 쪽. 자, 백 쪽으로 오면 one, two. 두 발, 두 스텝 아니야. One step으로 가야 합니다. 붙고 바로 빠져서 빵. 저 바로 여기서 둘, 셋. 그냥 바로 동시에 같이 뛰면서 해봐요. 같이 뛰는 방식이 있고, 아니요. 그건 스텝을 밟은 거잖아. 그냥 여기서 봐봐요. 여기서 붙었죠? 이렇게. 그냥 동시에 이렇게 빠지면서 이쪽으로 빠지면서 점프하면서. 그렇죠. 들어가서 모은 다음에 바로 나가야지. 다시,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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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렸어요. 다시 볼게요. 자, 한번 볼게요. 준비. 여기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나가고 모았죠. 모아야지. 그렇지. 모으고, 그렇지. 그리고 빠져야지. 바로 그냥. 그렇죠. 그렇죠. 바로 가야지, 거기서. 근데 앞으로 들어오는 동작이 지금 안 돼서 그래. 거리가 지금 이게 안 맞으니까. 자, 준비. 앞으로 들어오고, 다시. 앞으로 들어오고, 바디. 그렇죠. 그렇게 빠져나가야 돼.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좋아요. 다시. 두 개 더. 세 개 더. 바디. 그렇죠. 다시, 다시. 앞으로 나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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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둘. <laughs> 좋아요. 자, 저에게 던져보세요. 내가 해결해 줄게요. 고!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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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지금, 아니, 자, 자, 저, 아, 지금, 뭐, 어디 있어야 돼, 지금? 거기 있으면 안 돼. 이쪽에 있어야 돼. 그래야 안 맞아. 이쪽에서 이제. 오케이, 오케이. 바디. <laughs> 자, body shot. 예, 예. 어렵습니다. Body shot은 가까이서 연습하지 않나요?
가까이 연습하니까
심리적인 위치 되는 거죠. 그럼 멀리서 하는 걸로 합시다. T존에서 들어간 백핸드 샷 똑같은 거 아시죠? One, two. 가볍죠? 자, 어떻게? 자, 한번, 자, 해보세요. 자, 한번. 짱 PD가 되면 다 할 수 있는 거야, 누구나. 어? <laughs> 자, 준비. One, two. 오케이, 준비. Step in. One, two. 그렇죠. 다시. 오케이. 준비. One, two. 그렇죠. 발. One, two, 어? 앞으로 들어와요. 앞으로 들어오고. 타이밍 안 맞아? 오케이. 좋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준비 자세에서, 그렇죠. 여기서 불고 들어오고, 그렇죠. 좋아요. 다시. 자, 준비. 들어가고, one, two. 그렇죠. 아, 다시요. 자, 준비. One, two. 그렇죠. 준비. Split, split, and 전진, one, 아하. One, two. 자. One, two. 그렇죠. 똑같습니다. One, two. 이 리턴도 엄청 많아요. 지금 할 것들이 lob and dash부터. 자, 준비. 공중에서 바로 치는 거예요. 자, 준비. Split. 들어와요. 들어왔죠. One, 스플하고, 여기 공중에서 드라이브 발로 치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발 나가고, two, 때리는 거예요. 오케이? 준비, go. 그렇죠. 자, 준비. 앞으로. 셋. 그렇죠. 준비. 앞으로. 그렇죠. 준비. 앞으로. 그렇죠. 이렇게 드라이브 발리는 뭐냐면 파워를 증강시키는데 가장 좋은 게 이 드라이브 스윙 발리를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리듬을 맞추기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의 지금 또 연습법. 바로 공중에서 준비. 둘. 그렇죠. 앞으로 전진하면서 때리는 스윙 발리 연습과 거의 같은 형태죠. 이것도 하나의 연습 방법입니다. 더 쓸어 올려야죠. 쓸어 올린다는 느낌이에요. 둘, 셋. 오케이. 좋습니다. 자, 앞으로 전진해 볼게요. 또 하나의 방식 연습 방법. 자, 드라이브 발리로 치는 겁니다. 자, 피딩 어떻게 이렇게 합니다. 드라이브 발리, 스윙 발리. 준비. One, one, two. 그렇죠. 준비, 준비, go! Hey! 그렇죠. 이 연습이죠. 준비. Go! Hey! 사이드. Go! 낮은 거. 낮은 것도 있죠. 그러니까 피딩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연습이 완전 달라져요. 둘, hey! 쫓아가! 그렇죠. 다시. 저 연습이 되죠? Hey! 그렇죠. 이렇게 붕 떠오는 공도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볼을 피딩해서 준비, 둘, 샷 앞으로 들어갈 수 있도 있고 이렇게 네트에 붙여놓고도 연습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볼을 보는 눈과 그거를 쫓아가는 타이밍까지도 좀 더 굉장히 좋은 리턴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연습이 좀 됩니까? 자신감을 가지세요. 그리고 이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짱PD가 해내야만 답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앞으로. 자, 짱PD님 자신감 가지세요. 자, 오늘 지금 리턴에 대한 기본적으로 와이드를 공략하는 방법들에 대한 것들, 그리고 바디, 그리고 T존에 들어가는 것들에 대한 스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전술에 대한 부분은 이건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고요. 이거를 어떻게 복식 상황이나 단식 시간에 사용하는지는 이게 전술적인 거죠. 아까 말했듯이 굉장히 많은 것들이죠. 치고 들어가서 발리하는 형태들, 특히 어머니들, 여자부에서 많이 쓰는 전술들이죠. Chip and charging을 하는, 그냥 치고 어프로치 치고 들어와, 짧으면 치고 들어와서 발리하는 것들, 이런 것들. 그리고 로브를 들고 들어가서 대쉬에서 발리의 위치, 그러니까 전위 앞쪽을 차지하는 것들, 압박하는 것들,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찬스 볼 때 이런 리턴에서 각을 내는 거, 아니면 리턴의 또 하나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하나는 뭐냐면 이건 중요한 팁이긴 한데요. Serve and volleyer가 있다면 생각해보세요. 전위를 피해서 serve and volleyer에게 볼 하나를 줬어요. 두 번째 공을 같은 곳에 같은 자리로 치는 거는 그건 점수를 잃겠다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Serve and volley 후에 똑같은 곳을 기다리죠. 거기에서 요리를 하죠. 그러니까 첫 번째 리턴과 두 번째 리턴은 제가 볼 때는 달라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위치를 치더라도 그게 공격적일 때만 가능한 거고, 공격적인 샷을 쳤을 때 그곳을 또 치는 거죠. 그렇지 않고 밋밋한 공을 쳤을 때는 1구 쳤던 이 첫 번째 리턴에 똑같은 구질에 똑같은 샷을 또 친다는 거는 이건 죽음의 핵이에요. 죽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1구 리턴을 하고 전위가 어프로치 발리를 하고 자리를 잡았다면 둘 다 똑같아요. 그러면 둘 중 약한 사람에게 치는 게 맞아요. 근데 보통 동호인들은 대부분 다 크로스로만 계속 쳐요. 전위를 피해서 뭔가를 하려고요. 근데 지금 서버가 전위에 있는 사람보다 훨씬 더 등급도 높고 잘 치는 고수예요. 그 사람하고 답이 나옵니까? 안 나오죠. 저는 1구부터 차라리 그냥 전위에다 박으라고 해요. 전 박아요, 실제로. 약하다. 그분이 약하다면 난 전위에다 박고 그 다음 공에 대한 대책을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서브가 좋다면 그 서브를 완화시켜가지고 그 다음 공에서 공략하는 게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근데 그걸 서브가 좋은데 내 리턴을 뭔가를 막 부시려고 하는 이런 멍청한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서브가 약하면 당연히 공략을 하는 거죠. 근데 서브가 좋다면 1구를 어떤 식으로든 상대가 못 끝낼 정도로 볼을 주고 2구 그 다음 볼에서 해결을 해야죠. 왜? 상대의 서브보다 발리가 훨씬 더 약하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더 발리의 이 힘이 얼마나 뭐 동호인들이 얼마나 이 강한 발리를 할 수 있겠어요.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기본적으로 리턴하고 그 다음 공에서 뭔가 그 다음 공에 대한 전략이 있어야죠. 다시. 근데 1구를 친 다음에 2구에 대한 앵글이냐 아니면 센터를 하냐 down the line을 치냐 아니면 로브를 띄우냐 뭐 이런 그 다음 공에 대한 전략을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첫 번째 말했던 상대의 서브가 좋거나 placement가 좋거나 스핀이 좋으면 리턴의 위치를 변화시키면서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세컨 서브 때는 좀 더 서브가 짧거나 힘이 없으면 더 붙어줘야 돼요. 압박을 해야죠. 당연히 압박을 해야죠. 그죠? 그러니까 리턴을 잘하는 방법들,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한 것들을 많이 연구하셔야 돼요. 그리고 연습을 해야 돼요. 실제로. 그리고 조금 더 다양하게 리턴을 하라는 겁니다. 다양하게. 그래서 저는 예전에 한때 포치를 잘하는 연식정구 선수들이 있었어요. 그분들 만나면 저는 그냥 무조건 그 초구부터 그냥 down the line 쳤어요. 그냥. 그리고 그때 느낀 부분을 통해서 시합을 들어가면 그냥 맨 처음 1구를 그냥 down the line 칩니다. 이게 내가 죽던 살던 상대가 뭐 이걸로 방어를 해서 우리가 먹던 상관 down the line 치고 전위 묶어놔요. 일단 내가 down the line 칠 수 있다라는 거를 알려줍니다. 그러면 이 전위가 엄청 혼란이 오죠. 그러니까 일단 요이땡 하자마자 저는 down the line 쳐요. 그리고 레슨자들에게도 down the line 치라고 해요. 우리 선수들한테도 down the line 치라고. Body shot이 아니라 그냥 down the line 치라고 해요. 그러면 전위가 고민이 많아지죠. 생각이 많아요. 그러면 그 파트너도 서브에 대해서 고민이 많아지죠. 왜? 이 전위가 down the line 칠 수 있다는 그 하나만으로도 많은 것들이 변화된다는 거예요. 그 부분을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 또 하나 말했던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을 했어요. 백핸드가 완성되지 않았어요. 드라이브를 잘 못 쳤어요. 근데 굳이 드라이브 칠 거 없어요. 돌아서 치거나 아니면 오면 로브를 띄웠어요. 로브 연습을 했어요. 계속 들어가면서. 알아도 끝낼 수 못할 정도의 로브를 올리면 되는 거죠. 그리고 올리고 하나 밀어주고 올리고 하나 밀어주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돌아서 치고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는 거죠. 그래서 리턴을 잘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한 것들을 되게 많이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기술적인 것들이 완성이 되면 그 다음은 이런 전술적인 부분들을 어떻게 칠 건지, 내가 좀 약하더라도 상대가 어디가 약한지를 잘 파악하고 그곳에 밀어넣고 그 다음 공을 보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일단 첫 번째는 안정성이긴 하죠. 일단 집어넣어야죠. 코트 안에 집어넣고 그 다음 공을 보는 것도 가장 첫 번째 전술인 거죠. 근데 약한 서브에서 강하게 공략하는 것들, 어떻게 공격할 것인지에 대한 것들도 여러분들은 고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리턴에 대한 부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리턴 전술적인 부분에 대한 다음 시간엔 전술, 복식 상황에서 어떻게 리턴을 하는지, 몇 가지 전술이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면서 예를 들면 사선형으로 섰을 때, 평형진을 썼을 때 전술들이 다르죠. 복식이 단식보다도 훨씬 더 다양한 전술들이 있죠. 왜 이 사이드 alley zone에 이만큼 늘어난 것들이 되게 엄청 코트가 더 커진 거죠. 그리고 되게 위, 아래 뭐 공격에 대한, 그리고 그 수비에 대한 폭들이 넓기 때문에 복식은 더욱더 다양한 전술들입니다. 그리고 둘이 아닌 네 명이 서잖아요. 네 명이 서기 때문에 한 명만 잘못해도, 그러니까 네 명 중에 한 명만 잘못해도 시합이 기울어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복식에 대한 전술, 리턴에 대한 전술, 그리고 서브팀에 대한 전술, 리시버에 대한 전술들에 대해서 앞으로 영상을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아무튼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영상 조금 강의 영상을 많이 찍어서 내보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좀 늦은 만큼 많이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강의가 괜찮았다면 계속 영상이 나갈 거니까요. 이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이 강의 나갈 때 알림이 오겠죠. 그러니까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컷!